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오늘은 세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3603원. 야, 쉽게 안 내주네. 자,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트럼프의 각본 서서히 끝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후에는 어떤 흐름을 만들어낼까요? 그리고 세 번째로 트럼프 전략 비축 자산에서 우리 리플이 탈락했다고 합니다. 정말일까요? 자, 이 세 가지 중요한 이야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지금 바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XRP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XRP 가자! 자, 제가 매주 화요일마다 박스경제TV에 출연을 합니다. 아침 9시 반부터 9시 55분까지 출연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여기에서 방송에 나와서 조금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코인들이 있다고 하면은 제가 여러분 그 코인 유튜브 영상은 물론이고 TV 출연해서 그 코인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가진 코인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이 영상 아랫부분에 댓글 있죠? 댓글에다가 그 코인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TV 출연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코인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이야기 3603원 정말 쉽게 안 주네, 그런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 일봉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심훈의 심리선입니다. 중장기적인 선과 함께 우리 고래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알 수 있다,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기준선을 중심으로 횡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예전에 기준선 위쪽으로 올라왔을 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야, 이거 당분간 횡보하는 흐름을 가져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대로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거래량 어떻습니까? 신규 자금이 들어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이 거의 바닥을 만들고 있다. 신규 자금이 들어와야지만이 본격적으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데 신규 자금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뭐라고요? 골드선을 빨간색 선이 상향 돌파하면 매수의 신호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서서히 둘이 붙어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자, 어제에서는 골드선이 하향을 그리고 있고 그리고 빨간색 선이 수평을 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약간 달라졌어요. 골드선이 수평을 만들고 있고 빨간색 선이 고개를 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하루 이틀 사이에 어떤 흐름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신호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음봉이 나오고 내일 양봉이 조금 크게 나온다고 하면 분명히 빨간색 선이 고개를 빳빳이 들고 골드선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서서히 준비를 하셔야 될 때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조금은 불안한 게 있죠. 뭡니까? 정치적인 상황. 이 정치적인 상황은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가셔야 된다. 이 말씀 드립니다. 지금 여기에서 물론 좋습니다. 자리는 좋아요. 2,900원, 2,800원대 매수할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 하신 분들이 있는데 자리는 좋아요. 그렇지만 고점 찍고 나서 어떤 식으로 흘러내려갔습니까? 이렇게 계단식으로 흘러내려가는 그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 하향 추세에서 완전히 전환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더 두들겨보고 건너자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조금만 더 보시게요. 더 살펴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급등하는 흐름이 나오겠습니까? 급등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더 확인하시고 정말 자리가 나온다고 하면 그때 들어가셔도 절대 늦지 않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10,000원까지 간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지금 현재 3,600원입니다. 3,600원에 사나 2,900원에 사나 크게 차이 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발끝에서 사서 머리끝에서 팔겠다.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그렇게 매번 투자를 한다고 하면 정말 신입니다. 신. 저는 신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바닥에서는 못 사더라도 조금 올라왔을지라도 정확한 신호를 보고 들어가서 거기에서 수익을 낸다고 하면 여러분 그게 더 낫지 않습니까? 사놓고 마음고생하고, 야, 이건 내가 왜 여기서 샀지? 왜 여기서 사서 내가 마음고생을 하지? 남들은 그냥 들어가서 쉽게 돈을 버는 것 같은데 왜 내가 들어가기만 하면 이렇게 하락을 하고 아니면 횡보를 하고 막 요동을 치지? 전혀 여러분들이 잘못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잘못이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거 지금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기 위한 그러한 과정이란 말이에요. 누구나 겪는 과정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혼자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정말 혼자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심훈의 영상 계속적으로 보시고, 그리고 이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서 누구보다 빨리 소식을 전해드린다고, 새벽 2시도 좋고 새벽 3시도 좋고 새벽 4시도 좋고 계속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도 어제 저녁 8시죠. 8시에 이거 올려드렸습니다. 백악관 4월 2일 뭐라고요? 관세 축소. 이것은 왜 일어났습니까? 정의선 회장이 31조를 4년간 미국에 투자하겠다. 이것 때문에 이렇게 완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 아예 입이 찢어집니다. 하, 좋다는 거예요. 아, 현대차 그룹 만약에 어떤 안 좋은 일이 일어나야 그러면 와서 나한테 이야기해라. 내가 다 들어주겠다. 내가 너희들 뒤에서 확실히 밀어주겠다. 왜? 이렇게 미국에 투자하는데 관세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잖아요. 3월 5일 날 지금 현재 트럼프의 머릿속에 들어가 보자 하면서 프로젝트 2025까지 말씀드렸죠. 그 안에 다 있다고. 자, 여기서 그 시나리오대로 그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대로 안 올라간다고 하면 제가 여기에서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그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고 이후의 흐름도 그렇게 흘러갈 것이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제 관세 정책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길게 끌고 나갈 수 있겠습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예상해 드릴 때 관세 정책 그렇게 길게 끌고 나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대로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서서히 더 완화시킬 거란 말이에요. 큰 것을 얻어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정말 기분 좋아요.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큰 게 남았습니다. 중국과의 관세 전쟁이죠. 이 부분도 곧 만난다고 하죠. 곧 만난다고 하니까 그 부분도 해결이 될 겁니다. 그러면 다 끝나갑니다. 어떤 날짜를 맞추고 싶을까요? 바로 5월 8일 날짜를 맞추고 싶어 할 겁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고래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래들의 움직임, 예전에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고래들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지 않다. 강하게 빵빵빵빵 하고 네 번 들어오긴 했지만 그 다음부터 고래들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지 않다는 거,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 그렇게 지금 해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똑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게 전부 다 유료 사이트에서 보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똑같은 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빨리 말씀드렸고 이 사람은 이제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누구보다 빨리 제가 어디에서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왜 어제 같은 경우에도 관세에 대해서 유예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왔는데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급등하는 흐름을 가졌어요. 자, 그런데 우리 XRP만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는 뭡니까? 고래들이 확실하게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몇 번 더 들어와야 됩니다. 네 번 가지고 급등을 시킬 수 없단 말이에요. 강하게 들어오긴 했지만 조금 더 한 번, 두 번 더만 들어온다고 하면은 그때부터 가격적인 부분이 상승 쪽으로 움직이는 그런 흐름을 가질 것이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죠. 3603원 정말 돌파하기 힘들다. 자, 여기에서 하나만 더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확대를 하면 제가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드렸죠. 3603원, 3865원, 여기가 무엇이었다? 고래들의 매수 단가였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고래들의 매수 단가였기 때문에 이 구간에 들어서기만 하면은 고래들은 매집이 거의 끝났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3603원을 돌파하기가 너무 힘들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러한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3603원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일시적으로 한번 윗꼬리를 달고 뚫었다가 다시 내려오고 뚫었다가 내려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렇다고 하면 여기서 한번 이렇게 수그려주고 그런 다음에 3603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도 있겠다. 한번 눌려주는 눌림목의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러면 이 눌림목의 흐름에서 뭐가 나타나겠습니까? 그렇죠. 바로 고래들의 매수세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서 강하게 매수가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들어오고 난 이후에 3603원을 돌파, 그리고 3865원, 위쪽으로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 흐름 꼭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누구랑 같이? 이 심훈과 같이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트럼프 전략 비축, 리플이 끝내 탈락했다. 이런 기사가 나왔죠. 자, 그런데 제일 첫 문장을 읽어보면 백악관 암호화폐 정책이 비트코인 위주로 급선회하면서 트럼프 전략 비축 암호화폐에서 리플이 끝내 탈락할 수 있다는 주장이 나왔다는 겁니다. 주장입니다. 탈락했습니까? 아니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어요. 블룸버그나 그리고 폭스 비즈니스에서 누가 나왔다고 했습니까? 바로 갈링하우스가 나왔습니다. 갈링하우스가 나와서 어떤 이야기를 했죠? 첫 번째, 전략 비축 자산에 포함될 수 있다. 두 번째, 2025년 말에 XRP ETF 승인될 수 있다. 이 두 가지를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야기가 끝나기도 전에 무슨 이야기가 나왔습니까? 리플 끝내 탈락할 것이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어떤 말을 믿어야 될까요? 딱 한 가지만 믿으시기 바랍니다. 갈링하우스가 이야기한 거. 리플 CEO가 헛소리하고 다니겠습니까? 두 군데 언론사에 가서 인터뷰하면서 헛소리하고 다니겠습니까? 하나만 믿으시면 됩니다. 어떠한 기사가 나오더라도 갈링하우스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 이것은 정말 진실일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렇게 된다는 것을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언론사에서 이야기하고 다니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트럼프 대통령 4번 갈링하우스와 만났다고. 그러면 그 안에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고. 그런데 이런 기사로 여러분들이 여기서 흔들리면 되겠습니까? 두려워하면 되겠습니까? 아닌 것은 아닌 겁니다. 아닌 기사는 그냥 지워버리세요. 이런 기사들, 제가 이 기사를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그리고 말씀드리더라도 제가 간단한 코멘트를 달아드렸죠. 그 코멘트, 여러분 그것만 믿고 가시면 됩니다. 저한테 나온 이야기 아니란 말이에요. 누구한테? 갈링하우스에게 나왔습니다. 자, 갈링하우스가 블룸버그, 그 다음에 폭스 비즈니스에서 나온 그런 이야기입니다. 두 가지 이야기, 중요한 이야기 했죠. 또 블룸버그에서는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은행, 금융기관의 결제 서비스 거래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XRP를 사용하고 있다. 그 다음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IPO 계획에 대해서 언급을 했어요. 살짝 맛만 봤습니다.
아주 길게 이야기한 거 아니에요. 맛만 봤단 말이에요. 그런 뉘앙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단 말입니다. 자, 그게 가장 중요하죠. 왜? SBI 홀딩스 IPO 계획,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SBI 홀딩스가 연내에 IPO 하겠다, 리플 기업 공개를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제 조건이 있었죠. SEC와의 소송이 끝난다고 하면. 그런데 지금 끝났죠. 이제는 서서히 진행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IPO까지 한다고 하면 과연 우리 XRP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보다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것이다. 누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서서히 때가 되고 있습니다. 다른 나쁜 소식들 나오는 거 그냥 무시하시고 갈링하우스 입에서 나오는 것만, 그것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거 위에는 정답이 없어요. 그리고 수시로 나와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 여러분 믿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봉을 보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심훈의 심리선, 중장기선과 그 다음에 고래들의 매수 흐름, 지금 현재 어떻게 흘러가고 있다고요? 그렇죠. 기준선을 중심으로 해서 횡보하는 그런 흐름을 가져가고 있다. 자, 그리고 거래량 아직까지 찐바닥이다. 새로운 신규 자금이 들어와야지만이 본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지 않다. 그리고 지금 현재 단기적인 매수의 신호가 서서히 나타나고 있다. 준비해야 될 때다. 그러나 한 가지 두들겨보고 건너자. 무엇? 정치적인 상황. 그 부분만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죠. 뭘 올려드리고 있습니까? 지금 현재 흐름 관련해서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 2시든지 4시든지 다 좋습니다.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도 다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살펴보시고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272명이 같이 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혼자 하기 너무 힘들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같이 하시면 됩니다. 혼자 끙끙대지 마십시오. 혼자 끙끙댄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같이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혼자가 아닌 272명이 같이 하시면 여러분 이 어려운 시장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코인은 정보력 싸움입니다. 이게 주식처럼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이 있다고 하면은 그 가격을 예측을 하겠죠.
그리고 나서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코인은 그게 없잖아요. 그래서 누가 빨리 정보를 얻어내느냐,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만약에 안 좋은 소식이 나왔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기사가 되기 전에 내가 먼저 알고 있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누구보다 빨리 탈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기사가 불법적인 기사 이런 거 아니란 말이에요. 왜? 제가 X나 이런 부분에서 받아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뭡니까? 워싱턴 저널, CNN, 뭐 블룸버그 할 것 없이 폭스 비즈니스까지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해석까지 해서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보자마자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빨리 판단이 필요하다고 하면 제가 거기에 빠르게 코멘트까지 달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매매하신 데 있어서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꼭 필요하시다. 그리고 나 혼자 하기 힘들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답장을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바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혼자 하기 힘드시다. 그리고 정보를 빨리 알고 싶다. 그리고 혼자 하기 너무나 외롭다 하신 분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